1년을 마감해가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금년 한 해를 살면서 지혜롭게 사셨습니까? 어리석게 사셨습니까? 부지런하게 사셨습니까? 게으르게 사셨습니까? 마태복음 25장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세 가지 비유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열처녀 비유는 택함받은 성도들을 향하신 주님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열처녀 비유를 통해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철저하게 준비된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이 원하십니다. 준비를 잘하면 삶이 상당히 힘이 안 들어요. 근데 준비되지 않은 삶은 대단히 어렵고 힘들어요. 그래서 준비된 사람으로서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주님이 원하십니다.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는 잘했다 칭찬받을 만한 그런 사람이 되랍니다. 이건 직분을 맡은 사람에게 주시는 메시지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잘했다 충성, 칭찬받을 만한 그런 성도. 우리 제일교회 성도들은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직장에서, 가정에서 반드시 칭찬 들을 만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셔야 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강력하게 요청하는 건데, 특별히 직분 맡은 사람들에게 주님은 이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비유는 양과 염소의 비유입니다. 모든 성도들에게 해당되는 말씀이에요. 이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는 할 수 있는 일인데 하지 않은 것, 이게 잘못됐대요. 할 수 있는데 하지 않은 것, 세상적인 법으로는 법에 저촉이 안 됩니다. 그런데 성경적인 법에는 할 수 있는데 하지 않은 것, 병문안 가지 않은 것, 돌보지 않은 것, 이것 때문에 영벌을 받게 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 25장에서 우리에게 우리의 삶을 결과를 내다보면서 진행 과정의 삶을 어떻게 사는 것이 참 바르게 지혜롭게 옳게 사느냐 하는 것을 이 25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준비를 잘하면서 맡은 일을 충성을 하면서, 그리고 또 맡은 일뿐만 아니고 할 수 있는 일을 알아서 잘 챙기면서 할 때 주인의 즐거움에 또 상을 받는 신랑이 오실 때 그 신랑한테 영접받을 수 있는 이런 은혜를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25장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강력하게 요청하는 것은 지혜로운 처녀처럼 준비 잘하면서 살아가길 원하고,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사람처럼 맡은 일에 남겨서 주인을 기쁘게 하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또 돌보면서 주변을 잘 돌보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다가 주인의 즐거움에 영생에 들어가는 성도 되기를 주님께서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2019년도 수고할 직분자들에 대한 임명식에 앞서서 오늘 말씀은 달란트 비유를 가지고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사람은 주인에게 5달란트 받고 2달란트 받고 바로 가서 장사했다. 바로 가서 수고했다는 것입니다. 직분 맡고 바로 수고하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바로 수고해야 됩니다. 제가 어리석었던 어린 초등학교, 국민학교 시절을 좀 고백하는데요. 방학을 하면 한 달가량 되기 때문에 방학 숙제를 거의 끝물에 가서 해요. 그러다 보니까는 방학 끝날 때쯤 한 5일간은 나 숙제 때문에 정신없어요. 근데 다른 거는 뭐 숙제는 열심히 하면 되고 일교도 그냥 뭐 가짜로 쓰면 되고 되는데, 그런데 들통나는 것이 있어요. 매일매일 일기, 날짜, 날씨, 오늘 밝음, 오늘 흐림, 요거는요 거짓말로 하면 <laughs> 들통이 바로 나요, 바로 나요. 모범생 아이 그 숙제 가지고 비교해 보면 이거 일기 제대로 못 썼구나 들통이 나요. 제가 지금도 생각하면서 그때 경험을 가지고 미리미리 준비하며 살아야겠다. 준비하며 살아야겠다. 미리미리, 미리미리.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이 달란트 비유는 먼저 가서 장사했다. 먼저 가서 먼저 수고해야 되는. 다시 말해서 주님의 일을 맡은 사람들은 주님의 일하고 내가 직장에서 내 가정에서 하는 일이 있는데, 직장에서 일, 가정에서 일, 그리고 교회 일, 어떤 거 먼저 해야 될까요? 어떤 분은 교회 일보다 집의 일을 먼저 하는 사람이 있어요. 교회 일보다 직장 일을 먼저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일날 직장에서 나오라 하면 교회 빠지고 직장에 나가는 분이 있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말씀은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내가 너희에게 더하여 주리라. 이 말씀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 믿고 이제부터는 직장일보다 가정일보다 장사일보다 주님의 일을 먼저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내가 너에게 더하여 주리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맡은 일을 더 많이 수고하래요. 더 많이 수고. 고린도전서 4장 2절 말씀에, 고린도서 15장 10절 이하의 말씀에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는데 이건 내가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다. 다시 말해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다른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다고 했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직분을 맡은 분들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수고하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성경에 장사를 했다고 하는데 무슨 장사했다고 나와있지 않았어요. 다시 말해서 일을 찾아서 직분 맡은 사람들은 먼저 주의 일을 하고 더 많이 수고하고 일을 찾아서 수고해야 됩니다. 일을 찾아서. 창세기에 보면은 아브람과 롯이 이제 헤어져서 살게 되는데, 아브람을 따라 살 때 롯은 아브람이 이사 가는 데마다 먼저 하나님 앞에 제단 드리고 먼저 하나님 생각했어요. 자, 그런데 이사 간 다음에 여전히 아브람은 먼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먼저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사업, 그 다음에 내 재산. 근데 롯은 하나님 먼저 생각한 것이 아니고 사업 먼저 생각했어요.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을까요? 롯이 소돔성을 나올 때 그는 재산 하나 제대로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가정도 사업도 다 형편없는 생활을 결과적으로 얻게 됐는데, 아브라함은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고 사업을 생각하고 살아가다 보니까 가정도 잘 되고 사업도 번창할 뿐만 아니라 나라들이 감당 못하는 그런 놀라운 일도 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처럼 신앙생활했던 미국의 와나메이커가 있습니다. 그는 주일학교를 20살 넘어서 주일학교를 가게를 세를 주고 얻어가지고 교회 일을, 주님의 일을 시작했어요.
그분이 나중에 이제 노년이 돼 고백합니다. 나는 언제나 주님의 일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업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다 보니까는 이 와나메이커 하는 고백이, 내가 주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고 주님의 일을 나의 본업으로 삼고 살아왔더니 하나님께서 주일학교도 수천 명이나 모여드는 그런 주님의 일도 성공적인 결과를 거뒀고, 사업장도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가지고 다른 사람이 생각하지 못한 백화점을 미국 천 도시마다 세우는 엄청난, 그래서 백화점 왕이 되는 사업에도 대성할 수 있었고, 사업도 잘하고 주님의 일도 잘하다 보니까는 대통령이 불어서 체신부 장관 일을 맡으라고 하는데, 국가의 일도 중요하지만 국가의 일 한다고 내가 맡은 내 본업, 주일학교 가서 봉사하는 것 국가 일 때문에 못한다고 하면 나는 체신부 장관 일을 못 맡겠습니다. 대통령도 감당 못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됐습니다. 할렐루야. 믿으시면 오늘부터 시도하는 겁니다. 주님의 일을 먼저 한번 따라할까요? 시작. 주님의 일을 먼저 하자. 주님의 일 먼저 할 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내가 너희에게 더하여 주리라. 더하여 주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달란트 비유를 받은 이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는데, 충성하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일 맡은 사람들은 대충대충 하면 안 돼요. 충성해야 돼요. 고린도전서 4장 2절 말씀에 맡은 일에 충성해야 돼요. 맡은 일에, 맡은 일에, 맡은 일에 충성해야 됩니다. 두 번째, 작은 일에도 충성해요. 작은 일. 작은 일에 충성 안 하는 재직들이 꽤 많아요. 우리 이게 꽤 많아요. 이거 문제예요, 문제. 작은 일이 뭘까요? 재직해 한다고 하면요, 밥 조금 늦게 먹어도 되는데 재직해 하는데 절반 다 빠져요, 빠져요. 작은 일에 충성해야 됩니다. 작은 일에, 작은 일 소홀히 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을 수가 없어요. 이제 재직으로 임명받은 분들 작은 일에 충성하셔야 돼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 안 하네. 작은 일에 충성해야 돼요. 회의 참석하나 안 하나? 안 돼요. 그런 정신 가지고는 세상에서도 인정받을 수 없어요. 교회에서 인정받지 못한 사람은 세상에서 인정받을 수 없고, 작은 일에 충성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대답은 여러분이 하세요. 작은 일에 충성해. 작은 일에.
그리고 배로 남길 만큼 충성. 적당히 충성하는 게 아니라 배로 남길 만큼 충성, 남길 만큼 충성해야 돼. 남길 만큼. 미국 텍사스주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요. 레스토랑 음식점인데 이 음식점에서 수고하는 멜레나라는 여자분이 있어요. 종업원이에요. 근데 이 레스토랑 식당에 매일같이 찾아오는 70대 노인이 있습니다. 워커라는 사람인데 이분은 상이용사요. 국가의 보상도 많이 받고 나름대로 또 사업도 성공해가지고 재산이 좀 돼요. 그런데 가족이 없어요. 그래서 점심 한 끼 제대로 때우기 위해서 이 레스토랑에서 매일 와서 식사를 하는데, 상이용사다 보니까는 가족이 없다 보니까는 이분이 까다롭기가 아주 유명해요. 까다롭고, 그리고 여기 와서는 이 식당에 와서 종업원들을 막 쥐잡듯이 막 하고 막 하는 거예요. 자, 이런 손님은 안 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종업원들은 이분만 떴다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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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숨어버리는데, 멜레나라는 이 여직원은 이분 다른 사람 안 하니까 자기가 가서 하는 거예요. 언제든지 미소를 잃지 않고 오셨어요? 잘 오셨습니다. 뭘 드릴까요? 7년 동안 개인 매니저처럼, 7년 동안 7년은 하루처럼 이 야곱처럼 그렇게 이 어른에게 봉사를 했습니다. 그렇다고 이 어른이 뭐 보너스 주고 뭐 팁 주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오기만 하면 마냥 까다롭게 하고 뭐 막 그래도 아이고 어른 뭐 필요합니까? 뭐 필요합니까? 그 시중을 다 들어줬어요. 7년 동안 매일 와서 식사를 한 이 어른이 어느 날 보이지 않았어요. 다른 직원들은 아이고 그 노인 <laughs> 알턴이 빠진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멜레나 이 여직원은 그렇지 않아. 왜 안 왔을까? 7년 동안 이렇게 식당에 오다 보니까 어디 살고 누구 하는 것을 대충 다 알았습니다. 안 와요. 오늘도 안 오고 어제도 안 오고 그저께도 안 오고 오늘도 안 오고, 그래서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찾아갔어요. 찾아갔더니 장례를 마치는 날이었어요. 근데 이분이 가족이 없다 보니까는 타고 다니는 자가용도 좋은 차였고 집도 좋은 집이었고 재산도 있어요. 가족이 없으니까는 변호사를 불러가지고 자기 모든 재산의 종목을 다 이렇게 기록하고는 이 모든 재산을 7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내 시중을 들어주고 내 이 까다로운 성품을 들어주고 미소를 잃지 않은, 나하고는 전혀 관계없지만 7년 동안 나를 그렇게 좀 반겨줬던 그 멜레나에게 내 모든 재산을 상속한다. 아, 이거 생각도 안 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역사가 우리 제일교회 성도들에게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막 까다롭고 뭐 하다 할지라도 이거를 수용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걸 수용해요. 제가 이 내용을 보면서 느낀 것은, 하나님께서 그 워커라는 까다로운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셔가지고 7년 동안 수고한 이 여인에게 보상을 주셨구나. 저는 그렇게밖에 믿을 수가 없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는 공짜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심은 대로 거둔다고 했습니다. 좋은 것을 심으면 반드시 좋은 것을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까다롭고 힘들고 고달프고 하지 않아도 그래도 믿음으로 맡은 일에도 충성하시고 작은 일에도 충성하시고 배로 남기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직분자, 이 달란트, 2달란트, 5달란트 받은 사람은 열심히 해가지고 5달란트를 남겼어요. 원래 달란트는 이 받은 사람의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5달란트 받은 사람이 5달란트 남기는 그런 장사를 잘했더니, 주인께서 오라고 하더니 5달란트 본래 미천 요거만 줘도 이건 굉장히 많은 돈인데 그것뿐만 아니라 5달란트 더 주더라 그런 말입니다. 요 말은 다른 말이 아니에요. 이때는 보너스란 말이 없었어요. 예? 하나님께서 이렇게 수고한 자에게 보너스를 주시더라. 할렐루야. 주님의 일 하시다가 보너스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옆에 분에게 이렇게 인사하세요. 주님의 일 하시다가 보너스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보너스 받으셔야 돼요. 보너스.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사람은 주인에게 칭찬을 들었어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수고했음에. 봐요. 작은 일에 재직회 할 때 참석 안 한 사람은 착하고 충성된 아니에요. 아니에요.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작은 일에, 그래야 착한 종이래요. 수고하였음에 10달란트를 가져라. 10달란트. 작은 일에 충성하면요, 달란트 없어요. 보너스 없어요. 보너스 없어요. 기억하셔야 돼요. 대충대충 재직하는데 안 해요. 할 수 있으면 다 참석해야 돼요. 주방에서 수고하든지 뭐 수고할 때는 어쩔 수 없지만 수고 안 하는 시간에 재직회 하면 참석해야 돼요. 재직회 참석도 안 하고 재직도 빼놓으면 또 삐진 거 다른 거 가버리고, 세상에 언제까지 그 짓 할 거예요? 언제까지? 언제까지 그러지?
솔로몬 그님은 주님께 1000번제를 드려. 1000번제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예배자가 됐어요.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직분자가 됐어요. 감동. 여러분, 이왕 예수 믿는 길에 하나님 감동시키는 예배자, 감동시키는 직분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감동되고 나니까는 지혜와 총명만 주신 것이 아니고 부귀와 영화를 주시는데, 솔로몬 전에도 솔로몬 후에도 솔로몬처럼 부귀와 영화를 누린 사람이 없더라. 누가 주셨는데? 하나님이 주셨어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도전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대충대충 예수 믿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다. 감동. 어제 저녁에 유리바다 찬양은 시민회 가서 했는데, 각 교회에서 이렇게 좀 원하는 사람들 모여서 했는데, 한 몇 달을 준비했어요. 몇 달을. 응? 준비할 장소가 없다고 해가지고 지하 비전실 빌려주고 했는데, 그런데 세상에 수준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감동을 대도 감동. 성탄 추리 점등식 할 때도 그렇게 안 왔는데 2층까지 거의 다 차서 2층까지 한 800여 명 왔어요. 감동을 주더라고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직장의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교회 성도들을 감동시키는 그런 성도로 살아가기를 주님이 원하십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하늘의 보화를 아낌없이 주신다고요. 아낌없이, 아낌없이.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요 명예 모든 권세도 다 하나님의 것인 줄 믿습니까? 사람 눈에만 차도록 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자가 되다가 솔로몬 같은 복을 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기회가 바로 직분받은 자들에게 주시는 기회인데, 이 기회를 게을러서 대충대충 하면서 작은 일에 충성 안 하면서 놓친다고 하면은 이건 정말 부끄러운 사람이에요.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정말 게으른 사람이에요. 정말 잘못된 사람이에요. 주님은 우리를 책망하기 위해서 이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칭찬하고 싶어서 요렇게만 해라 저렇게만 해라, 먼저 주일, 먼저 내일부터 먼저 해라, 충성해라, 맡은 일 충성해라, 작은 일에 충성해라, 배나 남기도록 충성해라. 그리하면 이런 복 저런 거 다 내가 주겠다. 하나님은 그냥 안 주세요. 그냥 주시면 복이 복이 아니에요.
그래서 주님께서 돼지에게 진주를 드는 것이 마땅하냐? 마땅하지 않다는 거예요. 수고하지 않은 사람에게 상 주는 거 마땅하지 않은 거예요. 수고 많이 할 때 귀한 상이 아깝지 않도록, 하나님의 상주에 아깝지 않도록. 그래서 2019년에는 우리 제일교회 모든 성도가 하나님을 감동시키면서 내가 너 뽑은 거 정말 잘했구나 라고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내가 뭘 줄까 뭘 줄까 주님이 막 찾아가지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집집마다 가정마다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좀 크게 해요. 집집마다 가정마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